네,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러닝이라는 말이 처음 나온 게 아마 90년대 후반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2000년대 들어서면서 굉장히 큰 각광을 받았다가 사실 산업적으로 크게 성숙하지 못하고 지금 2020년 넘어오면서 올해 이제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온라인 교육에 대한 관심이 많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저도 한 10년 넘게 이 이러닝 쪽, 교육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 교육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교육은 뭔가 국가 정책에 의해서 정부가 주도해서 가는 부분이라는 생각들이 많고요. 이거를 산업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 해 동안 얘기를 해왔고요. 그래서 요새는 많이 인식은 바뀌어 있는 상태라고 봅니다. 근데 사실 인간 본성상 사람이 공부하는 거를 이렇게 썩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이 좋아하지 않는 공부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사람들이 원하는 지식을 습득할 수 있게 하는가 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서 이 교육 서비스를 다이어트하고 비슷하다고 보는데, 다이어트도 사람들이 좋은지는 아는데 하기는 되게 힘들어 하죠.
그렇죠.
그리고 식단 조절하고 꾸준히 운동하면 다이어트가 된다는 걸 다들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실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공부 또한 뭐 당연히 예습 복습 철저히 하고 하면 잘 된다는 걸 알지만 잘 안 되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다가가지지 않는, 그러니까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이거를 억지로 해야 되는 게 어려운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이러닝 쪽이 정부 지원의 힘을 많이 받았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니까 정부에서 <clears throat> 어떻게든 지원을 해줘서 이제 공부를 하게 하는 여러 가지 지원책들이 노동부나 교육부에 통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보면 후진국적인 발상이 아닐까요? 정부 주도로 교육은 어려운 거를 국가에서 억지로 시키다 보니까 점점 재미없어지고 그런데 처음부터 교육이 재미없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게 후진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예.
지원 방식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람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는, 학습을 평생 동안 이어가야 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과제인데, 그걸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는 것까지도 좋은데, 문제는 그 시행 세칙이나 절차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이 업계에 있으면서 쭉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러닝이 왜 발전을 많이 못했을까?
예.
2000년대 들었을 때 향후 이제 밀레니엄 시대는 이러닝이 교육을 다 대체할 거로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전환율이 굉장히 미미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러닝의 성숙도하고 사회적 신뢰도 수준하고 많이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닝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신뢰도, 국민의 수준이 높아야 되고, 이거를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이걸 부정수급이 있는지 아니면 무슨 불법이 있는지 감시하는 체계로 가가지고는 또 성격상 업체에서는 약간 편법을 사용하려고 하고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고 이런 악순환적 고리로 가는데, 그게 아니라 좀 사회적으로 성숙된 신뢰도를 바탕으로 이러닝도 하나의 학습의 중요한 수단의 하나로 받아들여져서 인정되는 체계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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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는 재미없다, 어렵다. 그 다음에 정부 주도로 국가에서 자꾸 억지로 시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반발이 좀 심하지 않았나.
음.
그렇다면 박 부사장님이 하고 계시는 VR, AR로 좀 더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교수학습 설계를 할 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동기유발하고 몰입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얘기가 되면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크게 큰 주류를 세 가지로 저희가 보는데요.
그렇죠. 네.
하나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맞춤형 학습을 하는 부분, 그다음에 두 번째는 VR, AR을 활용을 해서 학습 동기부여하고 그 흥미 유발하게 하는 부분, 세 번째는 이제 그 플랫폼화해서 언제 어디서나 이제 할 수 있게 하는 부분으로 나가는데, 이제 그 중요한 틀 중에 하나가 VR, AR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VR, AR이 기존에 이제 사람들이 어떤 미디어든지 자주 접하게 되면 지루해하고 그 재미가 흥미도가 떨어지는데, VR, AR도 그 자체가 뭐 특별히 좋다기보다는 기존에 접하던 매체와는 다른 부분이 있고 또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그 학습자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작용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크빌 교육에서 주요한 VR, AR 프로젝트 하신 게 있다면 어떤 걸 좀 손꼽을 수 있습니까?
처음에는 저희도 이제 그 VR, AR 많이 하던 경향에 따라서 안전교육, 재난체험교육 이런 것 쪽으로 했죠. 일반적으로 이제 VR을 교육에 많이 활용할 때 실제 저희가 평상시에 접하기 어려운 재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체험을 하면서 대응하는 훈련하는 걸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산업체 전문 기술 훈련 쪽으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교육할 때 필요한 장비나 이런 부분이 고가이고 교육하는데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VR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손쉽게 접근할 수 있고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할 수 있어서 그랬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그런 산업군이 조금 이런 VR에 투자할 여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산업체 쪽에서 어느 정도 VR 훈련, VR 기반 훈련을 한 다음에는 이제 학교 쪽에 저희가 컨텐츠들을 맡아서 그 초등학교, 중학교에는 이제 디지털 교과서용 실감형 컨텐츠 같은 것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특성화고에서 기술 훈련하는 컨텐츠, 그 다음에 간호대 같은 이제 전문대용 컨텐츠도 만들고, 아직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도 사실 굉장히 많은 VR 컨텐츠를 만들어서 초등학교부터 이제 산업체 그리고 안전체험관 이런 쪽에까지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공급한 실적이 있습니다.
예. 성인까지. 예. 예. VR로는 우리 이러닝이나 교육업계에서는 가장 많이 해보셨네요. 그죠?
예, 일단 VR하고 교육을 접목한 부분에서는 제일 많이 해봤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 그 중에 박 부사님이 가장 재밌었던 컨텐츠를 꼽으라면 어떤 걸 꼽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VR 컨텐츠가 다 재미가 있습니다. 근데 재밌다기보다는 어려웠던 게 오히려 생각이 나는데, 디지털 교과서용 실감형 컨텐츠 만드는 작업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 이유가 이제 그 교과서를 집필하시는 내용 전문가하고 VR 전문가하고 서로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사실 아직까지 이 VR을 활용한 교수학습 모델이 정착이 잘 안 돼 있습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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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산업체 훈련에서는 단지 절차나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교수학습 모형이 좀 간단하게 갈 수 있는데, 이게 학교로 갔을 때는 원하는 성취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서 어떠한 교수학습 모형에 따라서 진행해야 될 것인가가 사실은 좀 선행 연구들이 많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내용 전문가분하고 VR 전문하는 분하고 이제 같이 협업을 하는데, 이 VR이 만들어져서 나오기 전까지는 이 형태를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같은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만들고 나면 이건 아닌데 이런 방향이었나 이러면 사실 다시 제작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었고요.
현실적인 어려움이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은 이제 이 VR을 활용한 그 교육 적용에서 학년이나 나이가 어려질수록 교수학습 모델에 대한 다양한 선행 연구들이 좀 바탕이 되어야 이 VR이 실질적으로 교육에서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오. 아우, 좋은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제33회 e러닝 매치포인트 오는 12월 30일 날 예정인데 박기현 부사장님이 가장 재미있는 핫 이슈로 VR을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때 이야기할 내용 핵심적인 이슈들을 몇 가지만 좀 언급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매치포인트 세미나에서 맡은 제목이 AI와 VR을 활용한 학습 활용 방안 뭐 이런 쪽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술과 교육이 접목된 큰 세 가지 흐름 중에 두 가지가 AI와 VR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로 좀 사례 좀 말씀드리고요. 그 사례를 통해서 향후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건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지금 아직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그동안 부지런히 더 공부하고 정리해서 좋은 내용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부사님 하나가 질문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인공지능 AI 시대에 가장 좀 다시 주목받는 게 인문학이거든요.
네.
인공지능 시대에 오히려 인문학이 역설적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박기현 부사장님 테크빌 교육에서의 경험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공학도로서 AI와 인간, 인문학의 융합에 대해서 어떻게 좀 방향을 잡으면 좋을 것인가, 인간의 길과 인공지능의 길 같이 주목을 받을 텐데 그걸 융합하거나 또 새롭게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박 부사님 의견을 한번 여쭈고 싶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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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 이제 그런 관련된 얘기들이 많은데요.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인공지능 교육에 대한 화두를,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제일 잘 활용하는 국민, 나라를 만들겠다는 표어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인공지능을 전 국민으로 어떻게 확대해 갈 것인가, 특히 저희 이제 티처빌 교원연수원이 있으니까 교사들한테 어떻게 인공지능 교육을 할 것인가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clears throat> 관련 정부 부처 간담회나 이런 데 가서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저는 거기 가서는 좀 반대의 의견을 얘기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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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당연히 이제 인문학이나 이런 다른 분야에 계신 분들도 인공지능에 대한 소양을 갖추고 AI literacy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인공지능이 무엇이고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지만, 저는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지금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있는데 이 엔지니어들이 인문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오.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한 인간 기반의 뭐 따뜻한 인공지능 얘기도 있지만, 이게 사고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상상력과 그 가치 판단의 기준들이 같이 맞물려서 융합이 돼야 전 세계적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인공지능 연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기술 파트가 아닌 인문학 파트에서는 인공지능의 기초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지만 인공지능을 기초부터 전문까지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또 인문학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늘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학도로서 본 인문학, 공학도로서 본 인공지능의 길, 이런 부분에 박기현 부사장님의 이력이 더욱더 재미있고 앞으로도 더 빛이 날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그 인사말로 그 가름을 하도록 하죠.
예.
멘트.
예, 저는 사실 기술자, 엔지니어 출신이고요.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을 교육에 접목해서 어떻게 교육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VR을 한 게 1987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뭐 30년이 좀 넘었는데요. 아, 간간히 이제 좀 VR이 각광을 받는 시기는 있었는데, 작년부터 이제 4차 산업혁명 얘기 나오면서 많이 각광을 받았고, 올해 이제 코로나 사태 온라인 수업 나오면서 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그동안 VR 해왔던 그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까지 교육 서비스 해왔던 걸 접목해서 한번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고 개인들이 접할 수 있는 VR 서비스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볼까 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